사주는 굉장히 좋습니다, 솔직히. 예, 사주는 굉장히 좋아요. 예. <laughs> 사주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거는 아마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사람의 스타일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그리고 잘 뭐 계속 성공하면서 살았잖아요. 예, 그럴만해요. 사주 보면은 이 사주가 뭐 망하거나 잘못됐기도 어려워요. 그럴 정도로 너무 대놓고 티나게 좋아. 예, 너무 짜증나게. <laughs> 너무 대놓고 티나게 좋고 시대상도 너무 잘 받았어요. 와, 시대상. 예. 만약에 이 사주가 현대에 태어나도 좋은 사주는 어느 정도 맞는데 시대상까지도 그때 시대가 오히려 더 나았다는 거예요. 현대보다. 그것 또한. 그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이 사주는 만약에 현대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면 공부 잘했을 겁니다. 공부 잘해서 어느 정도 다 성공 가도를 가요. 현대에서 태어나도. 그리고 부모 덕도 어느 정도 보는 사주 맞고. 예. 근데 막 되게 웃긴 게 이 사람의 이분의 옛날 스토리를 조금 봤거든요. 근데 뭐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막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러는데 그거는 그 시대 때 그냥 다 그런 겁니다. 이분만 그랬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 사주에서 표현된 거를 그냥 그렇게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기에는 그냥 그 시대가 너무나 그냥 엉망진창인 일제시대였으니까 그랬다라고 보여지죠. 좀 좋은 집안이었다라고 보여져요. 집안도. 그러니까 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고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집안이 좋았다는 거는 어느 정도 조금 좀 양반 집안일 가능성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예. 아, 명식 좀 불러주세요. 아, 명식 불러드려야죠. 사주 본원이 경신년 정해월 을유일주고요. 차력법이 경신년 무자월 갑자일주입니다. 예. 사주가 되게 좋은 사주예요. 예. 본원 을유의 차력 갑자. 와, 드물거든요. 예. 드문 사주에 일단은 그러면 그냥, 예, 바로 다이렉트로 얘기해 볼게요. 이분이 친일 행적을 했을까? 라고 하면은 했을 겁니다. 예, 그거는 사실이에요. 안 했다라고 보는 건 거짓. 그건 누가 봐도 100%, 제가 100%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본원 을유일주 그냥 간단히 또 원래 제가 이거 사주에 대한 비법이나 사주 얘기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예. 본원 을유일주 같은 경우는 약간 일본형 사주예요. 예, 니폰 스타일 사주입니다. 실제로 이 현대사회에서도 일본과 연관돼 있는 사람들도 많고요. 신기하게도 일본어도 공부하면 굉장히 빨리 익히는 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 외모도 좀 괜찮으면은 일본 여성이랑도 연애도 잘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나 성향을 조금 가지긴 했어요. 이상하게 일본어도 되게 빨리 익혀지는 것도 특징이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일본 사람들과 얽힐 일도 많아졌고, 분명히 이 사람이 일제시대를 살았으니까 일본인 친구들도 많았을 겁니다. 어느 정도 연관도 돼 있고 일본 여자도 조금 연애도 했거나 그런 식으로 됐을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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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시대 일제시대도 아닌데 그래도 일본인이랑 얽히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사람 시대에는 오죽했겠나요? 네, 오죽했겠나요? 창씨 개명도 해가지고 일본 이름도 있었고, 그렇다라 보면은 굉장히 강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을유일주들이 약간의 친일하기도 합니다. 네, 일본을 좋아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또 제가 요새 막 일본어 한동안 공부도 하고 했으니까 사람들이 차쌤은 일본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뭐 그렇게 좋아하지 저는 일본을 좋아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렇게 따지면 저는 전 외국에 그런 것들을 다 좋아하는 편이지 꼭 특정 일본을 그렇다고 막 엄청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에 대해서 잘 아는 분들은 그냥 외국을 조금 더 다 좋아합니다. 웬만한 외국 나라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거지 뭐 그렇다고 엄청 싫어하는 것도 아니에요, 일본은 또. 그렇지만 이 을유일주들은 일본을 굉장히 좀 좋아하고 선호한다라는 느낌이 있고 운명적으로도 잘 얽힌다. 그리고 차력법 갑자가 되게 모범생적인 느낌도 주고 그런 것도 있고요. 사주를 보면은 신기하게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 이 사람이 그러면 군인의 사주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별로 그렇진 않아요. 네. 군인의 이 시대에서는 좀 할 수 있습니다. 네. 시대상에서는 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장군형 사주라고는 좀 말하긴 그래요. 네. 그렇지만 어떻게 장군이 됐을까요? 처음부터 장군을 목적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본을 좋아하고 일본을 이 사람이 좋아하면서 약간 군국주의? 군국 약간 제복 입고 그런 거를 좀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장군이 되겠다. 약간 장군을 목표 아니면은 뭐 사회를 좋게 만들자 이런 목적을 갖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제복이라든가 그런 일본의 제복 아니 일본 느낌, 그런 군국주의 약간 이런 거를 조금 추앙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굉장히. 예, 굉장히 추앙했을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군인으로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접근했던 거는. 근데 막 조금 미화돼 있죠. 현재 뭐 그때는 뭐 군인이 되고 싶었다. 이거 다 그냥 개소리입니다. 그런 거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분 뭐 나무위키나 이 사람이 했던 얘기는 별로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원래 자기 자신을 그런 식으로 미화하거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거 믿는 사람 설마 있진 않겠죠? <laughs> 네.
믿진 않겠죠? 그냥 이 사람은 자식이 사주에 나와 있던 것들을 최선으로 사용하고 그냥 그 방향으로만 갔을 뿐이에요. 그러고서 그냥 후대에 뭐 그냥 잘 됐으니까 그냥 그거를 그냥 그렇게 얘기했을 뿐입니다. 그냥 얘기했을 뿐이고요. 그냥 별로 그런 얘기는 별 필요 없다. <laughs> 아, 그냥 일본 좋아하고, 일본은 좋아하고, 저 일본 제국 좋아하고 저렇게 칼 차고 다니는 거 멋있다라고 느끼는 사람일 뿐이에요. 굉장히. 그리고 약간 진짜 일본 정신을 좀 더 선호하고 사무라이 정신 이런 거 좋아하고 그냥 그런 사람일 뿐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을 이렇게 그때 간도 특공대인가? 간도, 예. 거기서 이제 한국 사람들을 이제 막 죽였다라고 했을 때 죽일 수 있냐 이 사람을 이야기하면은 그럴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실제로 이 사람 이렇게 살면은 이 사주는 정신은 일본과 가까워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사주 자체가요, 그 한국인이 강화된 사주의 특성을 갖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인 민족주의적인 게 강한 사주가 있는데 이 사주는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저같이 임진일주 있잖아요. 임진일주는 약간의 한국적인 거, 동양적인 거를 조금 더 강화돼 있는 특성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사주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이 상황에 맞게 사주에 걸맞게 잘 살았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미군과 나중에 같이 함께 했잖아요. 그 이유가 실제로 이 사주가 그 외국어도 좀 잘 익히는 유형에 속해요. 그러니까 요새같이 외국어를 배울 때 뭔가 여기서 말하는 외국어는 영어입니다. 네, 영어. 영어를 배울 때 이 사람은 뭔가 매뉴얼적인 거를 되게, 그러니까 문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되게 공부할 때 그런 걸 좋아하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토킹이라든가 이런 거엔 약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처음 외국어를 접할 때 막 나는 이렇게 문법보다는 회화가 좋아라는 사람이 있고 난 회화보다는 문법이 좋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문법을 좋아하는 유형에 속해요. 그러니까 일본어도 빨리 익히는 겁니다. 일본어는 기본적으로 좀 문법이 처음에 좀 버겁거든요. 원래 문법에 대한 이해가. 그랬을 때 이 사람은 문법을 잘 어느 정도 그 매뉴얼대로 잘 익히기 때문에 그 당시 때 뭐 대단한 학원이 있었겠나요? 뭐가 있었겠나요? 그러면서도 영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곧잘 익히는 편에 속해요. 물론 뭐 영어 학교를 다녔다고 했는데 그러면서도 빨리 익혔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미군이랑 되게 좀 더 빨리 가까워질 수 있었고 좀 대화가 통하면서 거기서 약간 또 발빠르게 행동할 수 있었던 거죠. 정보를 빨리 먼저 선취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대화가 통하니까 미군들도 중요한 얘기들은 좀 더 나눴을 가능성도 높죠. 그리고 사실 사주 자체가 좀 더 스마트해 보이는 사주고 이러니까 더 그랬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추후에 이 사람이 외교관도 했었잖아요. 외교관도 했었고 이런 것들이 사주에 또 나와 있습니다. 그런 형태들이 다. 예, 참 신기하게 그거 잘 나와 있고 잘 갔다라고 보여지죠. 정말 아주 재밌습니다. 예. 그리고 뭐 박정희도 도왔고 이랬잖아요. 당연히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 박정희도 되게 친일적인 사주였으니까 당연히 되게 그런 식으로는 마음이 통했을 거라고 봅니다. 예, 박정희와 굉장히 이해관계도 맞았고 마음이 통했다. 마음에 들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내쳐졌죠. 근데 박정희가 너무 크게 생각했던 것 같아. 이 사람에 대해서. 네, 본인한테 뭔가 영향력을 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사실 그렇진 않아요. 이 사주는. 네. 만약에 그때 그 약간 박정희랑 동시대적으로 같이 영향력을 주고받았던 사람이다 보니까 만약에 그때 더 큰 꿈이 있었다면은 박정희를 오히려 좀 내쫓아냈고 했을 겁니다. 본인이 더 실제로 파워가 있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그 정도의 그 깜냥이 되는 사주는 아니에요. 네. 인생 자체를 좀 더 학자나 좀 더 편안히 살겠다라고 맞춰진 사람이죠. 근데 신기한 거는 전쟁 영웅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아니 그래서 막 전투에서도 막 앞장서고 권총 들고 앞장섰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좀 미화된 게 많을 겁니다. 제 생각에. 네. 미화된 게 많아요. 좀 더 사실. 왜냐면 이 사주는 그렇게 돌격형 사주가 아니에요. 돌격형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명도 좀 짧은 유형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한두 번 그런 게 나왔던 거는 물론 그랬을 수도 있어요. 본인이 돌격을 했다. 근데 이게 진짜 죽기 위한 마음으로 돌격했거나 뭐 전우를 위해서라기보다는 본인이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죽지 않을 거다라는 그냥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 사람은. 그게 되게 운이 좋습니다. 이 사람. 예를 들어서 몇 번 죽을 고비를 진짜로 넘기잖아요. 그러면은 아, 내가 좀 공포심이 생길 수도 있는데 실제 이 사주는 아, 하늘이 나를 돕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의외로 많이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뭐 공격 성향이나 전투력이 강한 사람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나름 전략적인 거는 꽤 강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 사람의 특성이 전략에서 크게 패한 적이 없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패하지 않는 것에 강한 유형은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 때 우리나라가 좀 전쟁, 전투적으로 좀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안전하게 전쟁하는 거를 미군은 선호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미군이 좋아하는 좀 더 스마트함도 굉장히 갖춰져 있고, 그래서 그런 점들이 그때 전쟁을 같이 했던 입장에서는 미군이 되게 선호했을 수도 있어요. 예. 길규레이님, 그런 걸 보고 오래 살겠다고 알 수도 있겠네요. 예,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참 재밌습니다. 되게 명예욕도 강한 것도 맞아요. 예, 사주가. 근데 막 공격적인 쿠데타를 일으킬 만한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사람의 승진이나 더 안락하게 더 빨랐다라고도 보여지는 거예요. 예, 왜냐면 아까 박정희는 이 사람이 위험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외교 쪽으로 밖으로 내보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도 다시 박정희가 들였거든요, 한국으로. 그 이유는 그렇게 위협적인 인물이 아닐 거라는 결과적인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 사주를 이용하고 진짜 잘 장수했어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는 이제 최근에 논란이 됐던 거는 이 사람이 이제 교통부 장관인가? 예, 그 이후에 교통부 장관으로 다시 됐을 때 실제로 사주에서 보면은 부동산으로도 재미를 볼 수 있습니다. 투자 부동산에서도 굉장히 재미를 볼 수 있어서 좀 돈도 많이 벌고 할 만한 사주긴 해요. 그때 당시에 그 권력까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100%죠. 그것도 뭐 또 이럴 수 있잖아요. 우연히 뭐 그냥 벌었지 않았을까라고 하지만 아닙니다. 이 사람 그냥 다 비리로서 벌었을 거예요. 네, 비리로 벌었을 것 같습니다. 편법도 많이 사용했을 거고, 네, 되게 좋았을 거예요. 그리고 전형적인 좀 보수 스타일의 사주라서 또 지금 보수, 극우 보수들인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뭐 딱 사주도 그렇게 돼 있네요. 예. 사주 나온 거 진짜 다 썼어요. 부동산 잘 썼고, 명예적인 부분, 일본과 가깝고 그거 이용하고, 그리고 자기가 배운 학문, 외국인을 통해서 미군과 가깝게 지내면서 그걸 이용해서 초반에 빠른 승진이나 이랬던 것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게 뭐냐면요. 가장 결정적인 거, 이 사람이 그걸 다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굉장히 빠르게 성공했다는 겁니다. 빠르게. 빠르게 진출하고 빠르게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명적 시간이 되게 좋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30대 중반에 사성장군이 <laughs> 됐어요. 30대 중반에. 대단한 겁니다. 예, 우리 같은 경우는 보통 30대 중반에 이제 과장 아니겠습니까? 회사 가면은 과장. 예. 과장이었는데 좀 충격적이죠. 그때 사성 장군이 됐다는 거, 아예 대단한 겁니다. 포스타가 됐다는 거는 엄청난 거죠. 그만큼 뭔가 빨리 나이 어릴 때 시작해서 되게 속도가 빠르니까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도달할 때 사주에 나온 거를 다 쓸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일반적인 지금 삶의 문제, 특히나 우리나라, 굉장히 우리나라의 문제죠. 미국이나 아직도 일본이라든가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되게 그래도 좀 더 젊은 나이에 사회 진출이 빠른 편에 속하는데 우리나라만 너무 늦어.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주에 나와 있는 것을 다 이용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이게 너무 늦으니까. 그러니까 빨리, 뭔가 빨리 해결해, 빨리 되고 빨리 해야지 사주에 나온 것을 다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굉장히 좋았다라고 보여지죠. 신기하죠? 그 다음에 물빛스타님 질문, 뭐 자식운은 있나요? 뭐, 예. 자식운이라고 하기에, 뭐 자식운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자식도 어느 정도 갖는 사주고, 자기가 뭐 고생하고 산 것도 아닌데 자녀한테 잘하는 사주죠. 예. 자식에 대한 애정이나, 자식에 대한 애정이 뭐 있을 만하긴 합니다. 예. 굉장히 그런 쪽으로는 되게 현명하게 잘 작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도입부에 사주가 되게 좋다라고 한 게 그겁니다. 뭐 친일행정 뭐 이런 거는 뭐 아쉽지만, 그리고 뭐 사실이고 뭐 그렇지만 그냥 저야 뭐 사주학자니까 역술학자니까 그냥 사주만 보고 그냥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우리가 취해야 될 거는 그냥 뭐 이분을 그냥 뭐 욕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많은 교훈을 얻어야 되고 많이 배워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좀 방향성을 좀 갖는 건 도움이 되죠. 어찌됐든 인생 성공한 사람이니까. 그게 뭐 도덕적으로 굉장히 나빴던 건 사실이지만 뭐 그때 시대상에서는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문제가. 그러니까 그때 시대상을 생각해야 돼요. 그때 이 사주는 그걸 잘못됐다라는 생각 죽어도 하지도 않고 어차피 그냥 되게 그냥 당연하고 너무나 너무나 가볍고 너무나 당연하게 산 것뿐이에요. 근데 그게 되게 잘 됐다라는 거죠. 그게 전 더 신기해. 예. 일본과 가까운 사주인데 운 좋게도 일제시대에 태어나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예. 아주 신기할 따름이긴 합니다. 그리고 그때 좀 외국어 좋아하는데 갑자기 미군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또 친해지기 되게 좋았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리고 그 당시 때 이 사람 같은 그렇게 좀 배움이 많았던 어느 정도 그 위치도 있는데 배움도 많았던 사람도 드물고 눈치도 빠른 사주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곧잘 적용이 됐다라고 봐요. 예.
그리고 대장 어느 정도의 좀 대장의 느낌은 있지만 그렇게 전투력이 강한 대장의 느낌은 아닌 그냥 머리를 잘 쓰는 대장의 느낌? 그러니까 당연히 밑에 병사들도 생존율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이랑 있으면. 어떻게 보면은 그 밑에 병사들한테는 좋은 장군이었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대의 평이 좋은 것도 사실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좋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생각해봐요. 만약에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아, 우리 장군님이 그 안중근이 장군님이었어요. 예, 나를 이끄는 장군이. 그러면은 사실은 내 생존율도 그렇게 높진 않아. 내가 병사면은 생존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강하고 닥돌하는 스타일이고, 예, 굉장히 또 그냥 막 쳐들어가고 다 죽이겠다 이거고, 너무나 심지 굳고 나도 죽을 테니까 너희들도 따라와. 그 대신 우리는 이걸 무조건 승리로 이끌어야 돼. 이런 사람과 아니다 싶으면은 잘 쳐들어가지도 않고, 예, 좀 될만할 때 좀 쳐들어가고 작전도 좀 닥돌형보다는 머리를 많이 쓰려고 하고 이런 사람이랑 하면 당연히, 예, 아무래도 좀 그 당시 때 후세, 아주 후세에서의 평가할 때는 우리가 안중근 장군을, 안중근 의사를 굉장히 멋지고 멋진 장군, 위대한 장군이라고 평가하지만 실제로 그 시대 때 만약에 같이 내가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평가했을 때는 당연히 이 사람을 굉장히 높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엔 살아있는 사람들이 평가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살아있는 사람이 평가를, 아니 내가 그 백선엽 장군이랑 같이 전투를 치렀더니 이 사람은 머리도 좋고 해가지고 우리들을 사지로 몰지 않아. 굉장히 좋아. 그러니까 결국에 사성장군까지 갔다라는 거는 그런 점이 어쨌든 높게 평가받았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참 재밌습니다. 그런 게 우리가 그 시대와 그 느낌들을 정확히 좀 인지하고 있어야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유미님. 후한 평가가 나올 만했네요. 어쨌든 살아남았으니. 그쵸. 그때는 그게 밑에 병사들한테는 제일 중요한 얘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무모하게 돌진하는 장군, 예. 좋냐, 아니면 이렇게 생존율을 높여주는 장군이 좋냐라고 했을 때는 또 그 시대상에서는 또 재밌는 평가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각자.
그쵸? 아무튼 이런 것들이 또 재밌습니다. 실제로 뭐 부동산이 뭐 2천억 정도. <laughs> 아유, 개인이 2천억의 부동산, 아 진짜. 그리고 그 표면적인 것만 재산이 2천억이지 실제로는 더 많겠죠. 대단합니다. 네. 아우, 저는 사실은 가늠이 안 돼요. 그 정도. 네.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뭐 질문이 있나요? 네. 이 사람에 대한 질문. 아마 뭐 더 잘 나갔을 때는 더 많이도 벌었겠죠. 예. 그리고 신기하지 않나요? 보통 예전에 그 박정희 시대 때 그렇게 했던 사람들, 뭐 그러면서 전두환 시대 때 약간의 더 뭔가 문제를 잡아서 뭔가 잘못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때 만약에 부패를 한 거를 괜히 척결한다 하면서 전두환 시절 때 죽이고 뺏고 막 이런 것들도 많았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잘 피해갔어요. 생각보다 이것저것. 예. 여러 가지 민주화 시대가 되면서도 요동을 치면서도 굉장히 뭔가 잘 피해갔고 굉장히 머리가 좋고 잘 피해가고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뛰어난다라고 보죠. 예. 아마 그때 뭐 박정희가 이 사람을 위험하다라고 느껴서 예, 그 외교로 보냈다라고 하는데 외교관으로 제 생각에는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이 사람이 먼저 반항하지 않고 되게 순수하게 그냥 갔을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제 생각에는. 예. 그랬을 때 아니 나를 변방으로 보내 하면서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이 사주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그냥 받아들이고 쉽게 일부러 갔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참 신기하죠. 예. 신기하고 재밌고 뭐 요런저런 스타일인 재밌는 사주입니다. 예. 아무튼 제가 이분의 뭐 이분, 뭐 이 사람 막 여러 가지 호칭을 제가 막 바꾸는데 그냥 네, 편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딧불님 스스로 선택해서 격전지에서 떠나 있었다는 거군요. 예, 그럴 가능성이 일부 높아요. 사뿐사뿐님 자식 그 많은 부동산을 다 물려받았으면 자식도 잘 살고 있었겠네요. 뭐 이 사람의 누이인가? 누이가 뭐 인터넷에서 보니까 뭐 예전에 명동의 가장 큰 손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백할머니라고 불리는 명동의 사채업자에서 가장 큰 손이었다라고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추정 자산은 엄청날 겁니다. 가뜩이나 외교관으로서 밖으로도 나갔다라고 하면은 외국 부동산은 외국으로도 엄청 빼돌렸을 겁니다. 외국으로도 엄청 빼돌렸다라고 보여지죠.
그러니까 뭐 신기하죠. 예, 그러면서도 여태까지 뭐 엔딩도 어느 정도 해피엔딩이라고 보여지면. 뿅님, 자식들끼리 부동산으로 많이 싸웠다더라고요. 재산이 너무 어마어마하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너무 앞장서지 않고 눈치껏 행동해서 눈에 잘 띄지 않고 실리를 잘 찾아 먹었던 걸까요? 을유일주라서 그런 건가요? 그러면서도 사주가 너무 좋아서 그렇죠. 결국에는 사실은 금별님 말씀대로 이게 저렇게 살고 싶어도 이게 결국은 막 걸리거나 일이 안 풀리거나 <laughs> 이상하게 죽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이 사주는 사주가 결과적으로 좋다 보니까 그것도 잘 이용하고 잘 살았던 거죠. 나쁜 일들 막 이렇게 위기도 당연히 인생에서 있었겠죠. 워낙에 안정된 시대를 살았던 건 아니니까. 그렇지만 이 사람의 사주가 좋으니까 결과적으로 그걸 다 뚫고 나갔었던 거죠.